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이종 용접에 있어서의 용접재료 선정 및 열관리의 기본적 고찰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5.1.2에 보면 이종 용접 금속의 용접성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에 쉐플러 조직도의 그림 3에 나타내는 것 같이 용접성을 기입한 그림이 실질적으로 자주 사용되어지고 있다. 이 그림을 보면 니켈 당량 및 크롬 당량에 있어서 오스테나이트가 생성되는 성분 범위에서는 고온 균열, 그 다음에 마르텐사이트의 경우는 저온 균열, 페라이트 플러스 오스테나이트의 경우 시그마상의 석출에 의한 취화, 페라이트의 경우 결정립 조대에 의한 취화가 발생되기 쉽다고 예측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됐죠. 이게 지금 쉐플러 조직도와 용접성이라는 이제 그런 그림이 되겠는데요. 마찬가지로 니켈 당량, 크롬 당량이 있고요. 그리고 크롬량이 많아질수록 오스테나이트에서 페라이트가 이제 혼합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영역에서는 오스테나이트에만 있을 때는 고온 균열, 내부에 있는 어떤 미량 성분들이 오스테나이트다 보니까 있게 석출되면서 고온 균열을 일으킬 수 있죠. 오스테나이트. 그런데 오스테나이트는 결국 이제 충진율이 높다 보니까 이런 미량 원소들이 임내 들어가기는 어렵고, 그래서 입계로 이제 석출되게 돼서 고온 균열을 일으키기 쉽다, 이렇게 보시고요. 근데 페라이트는 충진율이 68%로 작기 때문에 페라이트 일부가 섞이면 미량 원소들이 그 페라이트 속으로 들어가니까 입계에 석출되지 않으니까 고온 균열을 방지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고온 균열이고요. 안전한 영역, 요 빗금친 부분을 안전한 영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전한 영역이고요. 마르텐사이트 쪽에는 400도에서 균열, 예열이 필요하다. 마르텐사이트가 만들어지면 팽창 뒤틀림 때문에 이제 균열이 발생되기 쉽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오스테나이트하고 페라이트 섞여 있는 부분도 문제가 되는데, 이때는 열 처리할 때, 후열 처리할 때 시그마상이 석출돼서 취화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페라이트 쪽은 1150도 이상에서 조립화, 입자가 조대화되기 때문에 얘도 예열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용접성과 쉐플러 조직도를 이제 그림이 됐고요. 그래 보시면 이제 이종 용접용 추천 피복 아크 용접재료 해가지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 잠깐 보겠습니다. 먼저 밑에 내용 보시면 표사는 K사에서 추천되어지고 있는 스테인레스강과 탄소강 저합금강의, 그러니까 스테인레스강 대 탄소강 저합금강의 이종 용접 적용의 적용 피복 아크 용접재료를 나타내었는데요. 스테인레스강의 종류와 관계없이 용접재료는 일반적으로는 페라이트를 비교적 많이 함유하는 오스테나이트 용접재료를 사용한다. 그러나 용접부가 고온의 열사이클 가열을 받는 용접에 있어서는 인코넬 600계 등의 니켈계 용접재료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고요. 또 페라이트계 및 마르텐사이트계 스테인레스 강과의 이종 용접에 있어서 니켈의 함유를 꺼리는 환경, 니켈이 들어오면 이제 좋지 않은 환경에서 사용하는 용접에 있어서는 ES430 니오븀과 같은 페라이트계 스테인리스강 용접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여기 실제 이제 추천하는 용접 재료인데 왼쪽에 이제 모재 조합이 이제 이종 용접이니까 탄소강 저압강강 대 스테인리스강인데 만약에 탄소강 저압강 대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이라면 용접봉은 309를 주로 많이 썼네요. 309, 309L, 309 LMO. L은 이제 low carbon이고 몰리브덴이 들어가 있는 경우고요. 그리고 페라이트계나 마르텐사이트계를 쓸 때도 마찬가지로 309입니다. 309, 309를 다 쓰게 되어 있고 대신 니켈을 끓이는 환경 아까 말씀드렸지만 430NB를 쓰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니켈계 합금을 필요로 하면 약 400도 이상의 열사이클 가열을 받는 경우에 인코넬 쪽 ENI 6062를 이렇게 쓰시면 추천하는 그런 피복 용접 재료가 되겠습니다. 예, 참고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